이 아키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관심은 많으신데 잘 쉽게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아키엠은 건축공사의 감리 업무의 생산성을, 감리 업무를 지원하는 툴입니다. 툴. 아주 획기적으로 업무를 혁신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들어서자마자 이제 가장 그 현장의 감리자들이 부딪힌 문제가 이제 십이월 말부터 업무 로드가 굉장히 올라간 겁니다. 이제 건축법 시행규칙 개정으로 건축공사 감리 체크리스트, 감리 일지, 그리고 사진대지, 그리고 각종 품질 관련 서류, 자재 서류, 설계 변경 종합대장, 이제 모든 부분을 정리해서 부속 첨부 서류로 감리 보고서에와 같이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장의 감리자들이 어 굉장히 이제 업무가 가중이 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 앱으로 아주 간단하고 획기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화면에도 나오지만 백 퍼센트 클라우드의 터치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고요. 공사 위치도 표시할 수 있고 감리일지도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가 그냥 전화기로 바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게 앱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현장이 보이는 겁니다. 그 중에 뭐 제가 지금 감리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화곡동 현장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일 날 착공을 했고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겁니다. 이월 일일 날 어떤 공사를 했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이월 일일 날 미장공사 방통을 쳤습니다. 방통공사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방통공사는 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아키엠의 특징은 아키엠과 빌드업이, 빌드업에서 찍은 동영상 자료를 바로 공유할 수 있는 겁니다. 거의 뭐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공사 현장의 유튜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 치고 있는 동영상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동영상과 사진을 쉽게 관리할 수 있고요. 시공 위치를 도면을 캐드 도면이든 뭐든 다 불러와 가지고 시공 위치도 표시할 수 있고 감리일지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지금 금방 방장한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내용들을 그 자리에서 또 바로 서류 형태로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날씨 옆 부분에 보면 피디에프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 바로 보고서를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방금 뭐 이월 일일 날 작업한 감리일지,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여러 개 했군요. 그리고 사진대지, 사진은 여섯 장짜리도 되고 이렇게 여섯 장으로 보일 수도 있고 두 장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여러 개의 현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현장. 신대방동 현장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신대방동 이천십팔 년 비록 끝난 현장이죠. 구월 십칠일 날 준공을 한 현장이지만 언제라도 들어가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렇게 방수공사를 했다. 신대방동 삼칠오 다시 이십칠 번지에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날 방수공사한 사진을 언제라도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 관리 부분이 지금까지의 어떤 그 수기 형식이든지 또는 피씨에 관리하던 기반보다는 이제 완전히 클라우드 형태로 들어오니까 언제라도 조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원인을 바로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 시공 위치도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 당시 감리일지, 아, 방수공사, 방수층 바람 뚫기 및 적정 여부를 확인했구나. 확인결과 양호하였다. 특기사항, 아, 안전모하고 이런 부분들을 쓰라고 작업을 했구나. 예, 이렇게 체크리스트에 현장 소장과 감리자 서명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그럼 서류는 어떻게 되느냐. 오월 이십오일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서류가 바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감리일지, 체크리스트, 그리고 사진대지. 사진은 이제 두 장짜리로 설정해서 두 장이 이렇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을 바로 인터넷으로 또는 에스엔에스로 카카오톡이나 메신저나 밴드 이런 데 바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원활한 정보 소, 교통 소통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리 업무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감리 방식하고는 이제 완전히 차원이 다른 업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훨씬 더 정교하게 그리고 정밀하게 철저하게 부실공사를 예방하고 반면에 업무 효율은 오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있는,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뭐 정말 사 차 산업시대 스마트 감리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